반갑습니다. 마셔보고 알려주는 마셔킴입니다. 자, 오늘 리뷰 음료는 바로 이겁니다. 아침햇살. 대한민국 최초 곡물 음료로 천구백구십일 년 일월 십팔일에 웅진식품에서 출시했습니다. 현재 판매되고 있는 제품은 세 종류의 네 개입니다. 병 백팔십 밀리리터, 캔 백팔십 밀리리터, 페트는 오백 밀리리터와 대용량인 일 점 오 리터가 있습니다. 예전엔 백팔십오 밀리리터 팩도 판매하고 있었습니다만 현재는 단종되었습니다. 아침 햇살은 국내 호불호 음료 중에 하나로 꼽히는 제품으로 유명합니다. 보통 호불호 음료라 불리는 제품들은 대부분 장수한 제품들인데 아침 햇살은 무려 이십팔 년 동안 판매하고 있는 제품이죠. 구십일 년도에 처음 출시 당시 인기가 엄청났었습니다. 출시 구 개월 만에 국내 음료 사상 최단기로 일억 병 판매 기록을 세웠습니다. 과거의 아성이 엄청난 제품입니다. 지금도 꾸준히 사랑을 받고 있고 이천십육 년에는 이십억 병 생산을 돌파했다는 소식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전 국민이 아침 햇살을 마셨다면 사십 병을 마셨다는 계산이 나오는데 조용히 그 인기를 펼치고 있었습니다. 우리의 주식은 쌀이었고 아침 햇살은 세계 최초로 쌀을 사용한 곡물 음료입니다. 제가 준비한 제품이 오백 밀리리터 제품인데 이 안에 내용물을 보시면 쌀뜨물 마냥 하얀색이 제일 먼저 눈에 띕니다. 처음 제품을 마셔봤다면 대부분 사람들은 진짜 쌀뜨물로 만들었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맑은 목넘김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조 방법을 간단하게 알고 계신다면 왜 아침 햇살이 이런 색을 가지고 이런 맛과 식감이 나는지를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 제품을 한번 보시면 작게 쓰여져 있는 문구가 하나 보이실 겁니다. 미국 방법 특허 유에스 육이육오 공공일 비 원. 이게 뭐냐면 미국 특허청에 등록되어 있는 아침 햇살 특허에 관한 등록번호입니다. 이 궁금을 참지 못하는 마셔킴이 특허번호를 조회받고 그 특허 문서를 구할 수 있었습니다. 이게 바로 유에스 육이육오 공공일 비 원에 관한 특허입니다. 제가 영어를 잘하는 건 아니지만 왼쪽 상단의 오십사 번 항목을 보시면 Rice-based beverage product and process for making the same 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해석을 해보면 쌀을 재료로 한 음료 제품과 그것을 만드는 과정인데 아침 햇살에 관한 특허라 볼 수 있죠. 내용을 자세하게 설명할 순 없지만 간단하게 요약을 해서 말씀드린다면 쌀과 발아현미를 효소로 분해한 뒤 맑은 추출액을 얻는 과정입니다. 우리는 그 추출액을 이용해서 만들고 있는 아침 햇살을 먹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품에 쌀 추출액뿐만 아니라 현미 추출액 삼십삼 퍼센트도 볼 수 있었던 겁니다. 그럼 마셔보고 제품에 대해 본격적으로 알아보도록 하죠. 호불호 음료라 불리지만 저한테는 매우 호인 음료수가 아침 햇살입니다. 달달하면서도 구수한 맛이 납니다. 부드럽고 깔끔한 목넘김이 특징입니다. 뒷맛으로는 단맛의 여운이 계속 맴돌고요. 비슷한 맛을 이야기한다면 누룽지맛 사탕을 아시나요? 그것과 비슷한 맛입니다. 같이 먹어보면 더 맛있을지도 모르겠네요. 자, 제품을 자세히 보시면 제품 라벨에는 부드럽게 채워주는 쌀 음료, 현미의 영양을 더해 더욱 건강하고 부드럽게 채워줍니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 곡물을 사용한 음료인 만큼 식사 대용이라는 제품의 홍보 문구라 볼 수 있겠네요. 그리고 글루텐 프리 마크도 보입니다. 이 밀이나 쌀 등 곡물을 드실 때 글루텐이라는 성분 때문에 소화불량이 일어날 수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런 걱정까지 배려해서 만든 문구입니다. 이 오백 밀리리터에 삼백 칼로리라면 한 끼 정도로 나쁘지 않은 칼로리입니다. 정면에는 아침을 먹자라고 적혀 있습니다. 역시 식사 대용으로 아침 햇살을 마셔보라는 느낌을 강하게 줍니다.
원재료를 같이 보면 당연히 쌀 추출액이 들어있는 걸 볼 수 있고, 아까 말씀드린 현미 추출액이 들어있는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식물성 크림을 넣어 부드러운 맛을 살렸고, 거기다 비타민씨도 들어가 있습니다. 신기한 부분은 이 재료입니다. 자몽종자 추출물이 들어가 있는 걸 볼 수 있는데, 자몽향이 나지도 않는데 왜 자몽이 들어가 있는지 저도 처음에 궁금했습니다. 저와 같이 궁금해하신 분들도 많을 것 같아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자몽종자 추출물은 자몽향을 내는 원료가 아니라 미국 등 선진국에서 건강기능성 소재와 천연향균, 항산화제로 사용되는 에프디에이에 등록된 물질입니다. 아인슈타인상 수상자인 닥터 제이 해리시가 자몽을 이용해서 개발한 물질입니다. 쉽게 말하면 자몽종자 추출물이 천연 방부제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맨 아래 오른쪽을 보시면 우유 함유에 노란색 박스로 채워져 있습니다. 이건 우유 알레르기 환자들이 피할 수 있게끔 배려한 부분이라고 합니다. 글루텐 프리의 우유까지 웅진이 배려의 아이콘이었네요. 오리지널 제품들은 바로 이런 디자인이었습니다. 흰 뚜껑에 흰 라벨에 흰 내용물, 완전 쓰리 화이트입니다. 쌀 음료라는 이미지가 너무 완벽하게 떨어지는데 이래서 최단기 일억 병 판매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이십팔 년 된 음료수인 만큼 제품 파생 브랜드도 많았고 다양한 맛도 있었습니다. 오래된 제품들부터 보면 이천이 년에는 바나나와 딸기 맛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육 년에 나온 아침햇살 든든입니다. 이 제품은 쌀과 현미뿐만 아니라 흑미, 보리, 기장, 수수, 콩 등 일곱 가지 곡물과 밤, 잣 등 견과류에 대추, 호박, 인삼 등을 넣어 한 끼 영양까지 챙길 수 있는 식사 대용 음료였습니다. 재료가 이것저것 진짜 많이 들어갔습니다. 이 제품은 지금 다시 출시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없어서 아쉽네요. 이건 이천십삼 년도에 출시했던 아침햇살 흑미 맛입니다. 보통 검은색 식품들은 항산화 물질인 안토시아닌이 풍부한데 그걸 강조했던 제품이었습니다. 그 외에도 씨유와 콜라보한 아침햇살 콘소메 스프도 있고 아침햇살 시리얼도 있었습니다. 지금은 사라진 팩 제품인 아침햇살 공유보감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최근엔 아침햇살 젤리도 출시했습니다. 저번 포카리스웨트 리뷰할 때 일본에서 가져온 포카리스웨트 젤리를 리뷰했었는데 이건 포카리 젤리처럼 파우치 형태 제품이 아닙니다. 한 알 한 알로 만들어져 있는 사탕형 젤리입니다. 제품 디자인은 백팔십 밀리리터 병 디자인을 차용했습니다. 제가 다른 제품들은 못 먹어봐도 이 제품은 먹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준비한 아침햇살 젤리입니다. 총 오십 그램에 백칠십삼 칼로리입니다. 음료수처럼 쌀 추출액도 들었고 현미 농축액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 봉지를 개봉하면 아침햇살 냄새가 진하게 납니다. 제품 크기는 새끼손톱 정도의 크기입니다. 모양을 보시면 그냥 타원형이 아니라 백미로 도정한 쌀알 모양입니다. 한쪽은 평평하면서도 반대쪽은 볼록한데 실제 쌀알과 비교해보면 그 모습이 더 쌀알같이 보입니다. 이 부드러운 젤리 식감보단 탄력이 강한 젤리입니다. 이 씹을 때 젤리 속으로 이가 들어간 느낌이 확실하게 듭니다. 이 그리고 아침햇살 맛이 제대로 납니다. 씹으면 씹을수록 구수한 맛이 올라오면서 달달한 맛도 나고요. 하지만 너무나 아침햇살 맛을 잘 살려내서 음료만큼이나 호불호가 강할 것 같습니다. 이번 리뷰에선 아침 햇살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요즘 빈티지 컵을 모으시는 분들도 많은데 지금 인터넷에선 레트로 디자인 컵을 같이 주는 한정판 패키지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 이전에는 아침 햇살을 구매하면 햅쌀 이 킬로그램을 주는 이벤트도 했었습니다. 이렇게 많은 사랑을 받으려는 아침 햇살의 꾸준한 노력이 계속되는 한 매니아들은 점점 더 늘어나겠죠. 이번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고맙습니다. 더 나은 영상을 위해 그리고 마셔킴을 위해서도 구독과 좋아요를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